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순서도에 요 놈을 찾아야 됩니다. 일곱 번째 거. 그래서 삽입에 도형의 일곱 번째 거. 근데 뭐 이제 얘를 그리시면 문제가 요겁니다. 저도 한번 그려볼게요. 도형의 순서도 일곱 번째 걸 딱 그리시면은 이렇게 됐어요. 근데 모양이 내가 비교를 해드리면은 모양이 거꾸로 돼 있습니다. 모양이 거꾸로 돼 있네. 얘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어디로 가셔야 되냐면은 요 도형을 클릭하시면 서식에 가시면 회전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서식의 회전의 상하 대칭이라고 있어요. 도형 클릭한 다음에 여기 서식 회전이라고 있고요. 여기 상하 대칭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서식의 회전의 상하 대칭 이렇게 하시면 내가 뒤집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또 이것도 근데 이걸 그러면 또 문제점이 하나 있어요. 일단 뒤집어 볼게요. 서식의 회전에 상하 대칭 하면 좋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다가 제가 홍길동이랑 글자 쓰면은 글자가 돌아가 버리네요. 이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글자 쓰고 싶으면은 이제 삽입에 텍스트 상자 요걸 이용하셔야 됩니다. 요거 있죠. 요걸 반드시 활용하셔야 돼요. 요 삽입에 텍스트 상자 요걸 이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위아래로 뒤집을 때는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여기 그랬으면은 요 삽입에 텍스트 상자 요걸 이용하셔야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글자 입력하시고요. 삽입에 텍스트 상자를 이용해서 옐로우 이렇게 쓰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글자 쓰고 이동할 때는 마우스를 제가 동그라미 칠 때다 반드시 넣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동할 때는 제가 동그라미 쳐놨죠. 이동 시는 이제 동그라미 친 부분 있죠. 그래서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에다 마우스를 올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리시면은 어떻게 되시냐면요. 마우스가 이런 십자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리시면은 마우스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은 시간이 되고 컨트롤 T. 그래서 이따 올린 마우스 모양이 이런 식으로 돼요. 이 상태에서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우스 모양이 아래처럼 될 때 이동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동해야지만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보여드리면은 썼으면 이제 마우스 모양이 여기다 올리셔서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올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지 이동이 됩니다. 다시 보여드리면 얘 같은 경우는 클릭하시고 점선 위에다 마우스 올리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올리셔야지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가는 것도 지금 또 보내드릴게요. 여기 가는 것도 보내드리겠습니다. 또 단톡방에다가 보내드리고 좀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3시 30분까지 쉬었다 하겠습니다. 또 여기까지 동영상도 보내드릴게요.